rpscience.com 강호제입니다. 이제 드디어 코드를 하나하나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나오는 것보다는 화면을 보고 표를 보고 설명하는 쪽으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역학에서 첫 번째 코드 운동에 대한 겁니다.
역학에서 운동 파트입니다. 운동에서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한번 확대해 볼까요? 찾아봐야 될 것들을 요 밑에 있는 개념들로 제가 쭉 설명해 놨는데, 변수 뭐뭐뭐 있는지 그 대상을 정확하게 우리는 찾아야 되겠죠. 모든 단원에서 모든 풀이의 출발점, 어떤 개념을 가지고 갈 건가, 그죠? 그 개념은 SVATFM 이 6개의 개념이었고, 그 값으로 보면 SV0, VATFM 7개의 값이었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정의하면 힘과 관련된, 아니, 운동과 관련된 그 문제는 이 7개의 값들을 다 찾는 것, 이거였습니다. 그럼 그게 기본적으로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아주 가끔 등장하는데 벡터와 스칼라의 차이, 그거는 뭐 당연히 수학적인 방식과 벡터라는 개념 자체의 정의를 아느냐 정도니까 이론은 했다고 치고, 그런 것들은 시험 문제에서는 당연히 한 문제로 딱 나오지는 않겠죠. 그래서 그 개념 자체, 뭐 그거는 코드라고 하긴 좀 뭐한 문제는 그 다음이죠. 변수가 나왔다면 이거 어떻게 풀래라고 할 때 변수를 수학적으로 이렇게 연립 방정식을 풀어서 대수적으로 풀 거냐, 아니면 그래프를 풀 거냐, 그건 여러분들이 순간적으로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전개가 돼 있고 개념들이 벡터 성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면 개념 그 그래프를 푸는 게 나을 거고, 근데 수식이 좀 더 명확히 보이는 상태, 설정이 간단하다면 방정식을 푸는 게 좀 더 나을 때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두 가지를 제대로 판단해서 풀 수 있는 것, 그거는 여러분들 평상시에 훈련을 해 놔야 될 부분들이죠. 여기까지 기본이고, 간혹 가다가 두 물체가 등장했다라고 나오면 이제 상대 운동이 나오죠. 절대 운동, 절대적인 그 흐름에서 보는 게 아니라 상대적인 흐름에서 운동을 파악할 수 있느냐. 그래서 관찰자가 문제에 등장합니다. 관찰자가 등장한다는 것은 물체가 두 개가 있다라고 하는 설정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럼 그게 속도라면 상대 속도, 가속도라면 상대 가속도, 만약에 힘처럼 보인다면 관성력, 이런 흐름으로 갑니다. 그래서 두 물체가 등장했다라고 하면, 두 물체가 등장했다고 하면은 거기서 상대 운동이 나올 수 있어 라고 하는 걸 머릿속에 띄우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설정 중에 이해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가속도의 유무죠. 당연히 중력장이 있으면 가속도가 정해졌네 라고 되는데, 유사 중력장이라고 제가 얘기했던 세 가지가 있습니다. 버스 가속도 운동하는 버스 속도, 또 다른 중력이 반대 방향으로 조금 더 작동한다 라고 생각해도 된다 했고, 빗면 위를 움직일 때 그죠? 빗면 위를 움직일 때도 일종의 유사중력장과 같은 그런 설정이다. 가속도가 G 사인 세타로 바뀌었다라고 하자라고 했죠. 그럼 빗면이 아니라 그냥 중력장 이렇게 해도 되죠. 그리고 평행판 축전기 속, 평행판 축전기 속은 전기장이 일정하고 전기력이 일정하고 또 넘어가면 가속도가 일정한, 따라서 A란 M분의 F, QE, F는 또 QE니까 M분의 QE라고 하는 일정한 크기의 중력장과 같은 가속도가 작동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 그래서 유사중력장 3개 얘기했죠. 그래서 힘과 운동에서 그냥 기본 개념이 등장하고 이거 좀 뭔가 문제를 풀라라고 하면은 출발점은 변수 체크를 딱 하고 이걸 방정식으로 풀 거냐 아니면 그래프로 풀 거냐 이것만 정리를 하면 되고, 문제 설정이 개념 중심이냐 아니면 어떤 독특한 설정이냐, 설정을 해봐야 두 물체 등장 혹은 유사중력장 이 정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해요? 네, 문제 주어진 조건이 뭔지를 잘 따져보고 항상 염두에 둘 거는 질문이 뭔지, 조건과 질문 사이를 연결하는 게 제가 계속 문제마다 풀어드렸고 그려드렸던 문제풀이 해부도에 해당하죠. 문제가 풀어져 나가는 게 해부되는데 패턴이 딱 정해졌다라는 겁니다. 출발점은 조건, 도착 지점은 질문, 그 사이에서 당연하게 연결시켜야 될 것들은 방금 나왔던 이런 개념을 가지고 코드를 전개하는 것이고, 그 전개된 걸 가지고 연결되는 고리들을 찾아서 두 코드 혹은 세 코드들을 연결하는 코드 연결, 마지막은 질문하고 연결하는 전개, 그 다음에 마지막은 질문하고 연결하는 코드 연결. 그래서 추출, 전개, 연결, 요 세 단계로 문제풀이가 일어난다라는 거. 그럼 뭐가 제일 힘들다고요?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는 거는 전개하는 법을 익히는 것. 그럼 문제풀이에 넘어갔을 때는 전개하는 걸 익히는 게 아니라 다 익혀놓은 그 전개를 문제 보고 이걸 추출하는 거야. 여기서는 이게 핵심적인 코드군 라고 하면서 출발 포인트를 명확히 잡고 나는 이거는 어떤 어떤 개념들을 불러와서 문제 풀 거야 라고 하는 코드로 개념을 인식하는 법. 이거는 착상이죠. 착상. Gestalt shift라고 하는 인식의 전환, 입만 일어나면 금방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개념 충실히 잘 해놓은 사람들은 문제풀이에 들어갔을 때 바로바로 풀리는 자신을 보고 깜짝 놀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딱 그런 경우죠. 자, 요거는 문제 풀면서 요렇게 정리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문제 풀어보고 다시 푼 다음에 이 개념 코드 전개하는 요 설명으로 한번 돌아보세요. 요렇게 정리가 되는가? 그걸 여러분들이 느껴야 됩니다. 총론과 각론은 항상 조응을 해야 되지만 항상 총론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각론에 받아야 됩니다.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발은 현실에 뿌리 깊게 내려 박혀 있어야 되고 머리는 저 멀리 이상 먼 시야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기본이죠. 자, 이제 정확하게 문제 하나하나로 넘어가 봅시다.